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이번엔 새마을금고 직원이 사십억 횡령 왜 이러나. 아, 정말 뭐 국민들 입장에선 답답합니다. 네, 에, 정치인들이 에, 우리가 대장동 사태라든지 엘에이치 에, 이 사태라든지 이러한 상황에서 국민들은 에, 굉장히 분노했고 무력감을 느꼈는데, 이제 은행들에서 자꾸 문제가 터지고 회사들에서도 이런 횡령이 막 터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현상이 저는 이 도덕성의 타락, 에, 도덕성이 해이해졌다라는 거예요. 우리 사회 전체가 에, 정치인들부터 도덕성이 없다 보니까 이제 사회 전체의 이 도덕성 해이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어, 여기 보면은 십육 년간 사십억 빼돌린 새마을금고 직원 자수, 에, 횡령금 사용처를 확인 중에 있다, 이렇게, 에, 기사가 나오고 있고요. 네, 새마을금고 직원이 고객 돈 사십억을 횡령했다라는 거죠. 아, 정말 이 답답한 일입니다. 네, 에, 신한은행도, 에, 횡령 사건이 터져가지고 에, 오 대 시중은행 최근 육 년간 횡령이 팔십육 건이 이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우리은행에서도 터졌는데, 에, 그런데 에, 지금 우리은행에서는 육백십사억 규모에 이르는 회사 돈을 횡령한 직원이 적발됐죠. 네, 그런데 에, 최근엔 또 신한은행, 네, 신한은행은 에, 한 직원이 이억 원의 자금을 횡령한 사실을 에, 적발을 했는데, 에, 이천십육 년부터 오 대 시중은행에서 팔십육 건에 달하는 횡령 유용사고가 벌어졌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육백십사억 횡령 우리 은행 직원 재산 국외도피 혐의가 추가됐다, 이러한 기사가 나오고 있고요. 네, 또 십구억 횡령 화장품 회사 클리오 직원 구속 송치. 이 화장품 회사에서도 십구억 횡령 사태가 터지고, 또 아모레 퍼스, 어, 퍼시픽 직원들 삼십억대 회사 자금 횡령, 네, 이렇게 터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에, 전에는 이 억, 역대급 횡령, 에, 오스템, 에, 임플란트 직원이 천팔백팔십억, 네, 천팔백팔십억, 네, 이 오스템 임플란트 직원이 천팔백팔십억을 빼돌린 사건이 터졌죠. 그러니까 이러한 일들이 계속 지금, 에, 터지고 있는, 에, 그러한, 에, 정황이죠. 에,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고요. 우리 사회에 이 도덕적 해이 현상, 도덕성 타락, 예, 이런 것이 아주 심각해져 가고 있는, 에, 그러한 정황이다. 그래서 정치권도 깊이 반성을 해야 되고 우리 사회가 전체 반성을 해야 됩니다. 종교계도 반성을 하고, 그리고 우리 교육, 우리 교육이 이념적으로 흘러서는 안 되고, 에, 인성교육과 더불어서, 어, 창의성, 재능 중심 교육으로 가야지 입시 위주의 시험 기계를 만드는 그러한 교육이 돼서는 안 됩니다. 양심 교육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은 누, 누구도 믿을 수 없는 세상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양심교육, 양심교육이, 양심혁명이 사회 곳곳에서 일어나지 않으면 안 된다. 대한민국이 이대로 가다가는 에, 정말 마지막 끝물로 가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주 안타까운 지금 사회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진단해 보게 됩니다.